안녕하세요. 팀토드입니다. 어, 오늘은 월봉 마감 이후에 이제 월봉상의 캔들의 의미와 그리고 단기적으로 좀 나와주는 패턴에 대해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어, 유월 일일에 이제 월봉이 마감이 되었고요. 오월달에 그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월봉 지지 구간, 그래서 상단에 삼만 삼천백사십오 불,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만 팔천구백 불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월봉 지지라인을 여기 꼬리로는 이탈이 나왔지만 어쨌든 캔들이 위로 마감을 하면서 이 캔들을 지켜주었다. 지켜, 그, 이 지지 구간을 지켜주었다는 관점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탈이 나왔다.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 지지 구간을 retest하고, 그래서 맥시멈 삼만 삼천백 불 정도까지 반등을 해준 다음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고점에서부터 내려온 이제 하락에서 처음으로 거래량이 이제 저가에서 터져 나왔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캔들에 대한 의미 자체는 반등의 가능성이 있는 캔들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로서는 삼만 삼천, 삼만 칠천삼백 불 정도까지는 아직까지는 육, 칠월 반등장에 열어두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렇다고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린, 아니, 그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이탈했다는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둬야 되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패턴에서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월봉상으로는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지지 구간이 이만 팔천구백 불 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박스 지지 구간의 상단부는 이제 단기적인 저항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쪽까지 올라가는 흐름이라고 하더라도 그 이 구간의 상단부는 잠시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삼만 삼천백사십 불 정도도 이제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네 시간 봉을 좀 보시면, 어, 이탈, 이제 이 박스 구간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여기를 이제 돌파했다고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박스 상단이 이제 이 구간이냐 이 구간이냐가 이제 중요했던 시점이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제 이쪽에서 별로 이제 되게 이제 단기적으로는 과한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게 되고, 패턴상으로도 이제 별로 이제 반등할 수 있는, 추가적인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이 자체에 대한 돌파는 이제 불트랩이라고 봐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다시 하방으로 이동이 나왔고요. 그러면 이제 다시 지지 구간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여기서 바로 하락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패턴을 체크해 봤을 때 이 이탈한 수렴도 있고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상승 추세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맞닿는, 그리고 이 하단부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팔천구백 불 정도의 지지라인 그래서 해서 여기 지지 구간까지를 매물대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만 구천 초반대에서는 한번 지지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와도 이 구간에서의 이제 매물대, 이제 실망 매물이라고 하죠. 이 박스를 돌파를 기대하고 샀던 이제 이 매물들이 여기를 올라오면은 다시 이제 저항 매물로 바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게 되더라도 다시 한번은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다음의 흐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 다음에서 이 자리를 깨지 못하고 반등이 한 번 더 나와준다면 저는 삼만 칠천 불의 가능성을 좀 더 열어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만 팔천구백 불 이 자리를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쯤은 이 구간 지지를 기대하고 매수를 진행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저도 한번 이제 매수를 진행할 생각이고, 이 패턴을 보시면 이 과거의 패턴과 좀 유사, 유사하긴 하거든요. 뭐 과거의 패턴을 보고 매매를 진행할 수는 없지만 일단 참고로서 한번 보시면 이 구간도 이, 이 박스를 상단으로 해서 그리고 이 구간을 하단, 그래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 줬을 때 이 상단부를 터치하고 나서 이제 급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그 하락의 맥시멈 폭은 월봉상의 지지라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팔천구백 불 정도까지 하락을 한 다음에 반등을 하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한 다음에 올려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일단 주의하셔야 될 점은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올해는 이런 흐름까지는 안, 안 나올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를 기대하자는 게 아니고 이 반등 패턴을 잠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 그 정도까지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왜 이제 여기서 반등이 나와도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는 이 구간을 다시 테스트할 수 있냐 그게 이제 중요하실 것 같은데, 이 추세를 돌파한 것도 있지만 여기서 꺾였기 때문에 이런 또 상승 세기가 만들어져요. 이제 이거는 이 거래량이 크게 나온 시점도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지지라인을 지키고 반등을 해, 할지, 이 패턴을 무효화 시킬지, 아니면 이렇게 추가 하락이 발생할지가 중요한 시점인데, 말씀드린 이제 단기적인 패턴들 참고하시면 어, 월봉상의 대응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현재는 지지라인에 가까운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매도보다는 매수 위주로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가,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도 어, 성공하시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